9억 이상의 분양권은 20%, 뭐 40% 대출이 되어 있는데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을 했었어요. 이제 10월달 되면은 1700세대 가까이 되는 물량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거의 45%가 주택이 있어도 분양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주택에 전세를 놓을 수 있는 부분도 생기는 주택이 있고, 청약에 대한 가점이 작아도 가능한 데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게 과천지식정보타운인데, 지금 우리가 사실은 돈이 들어갈 곳이 없잖아요. 그리고 내가 무주택이고 1주택이면요, 사실은 이런 기회가 있으면요, 기회 안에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저번에 제가 얘기를 하면서 9억 이상의 분양권은 20%, 뭐 40% 대출이 되어 했는데 중간 과정을 생략을 해가지고 아니 그게 어떻게 되느냐라고 이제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 방법들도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은 과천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는요, 원래 입지가 좋은데 여기에 앞으로 더 좋아지는 상황들이 많이 생겨요. 한 2만 개의 일자리가 들어가고, 안양에 있는 그 일자리랑 비교해 볼 때 2배로 크고, 용적률도 안양은 300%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500%까지 돼서 일자리도 굉장히 커지는 지역이고, 교통도 과천역에는 GTX 들어오고 2024년 이후에는 갈현역이라고 해서 과천지식정보타운에 역이 들어오고 4호선이 이제 중간 지점에 이제 점이 찍히죠. 그리고 인덕원은 경기도에서 제일 좋은 판교로 들어갈 수 있는 월판선이 들어오고 인동선이 들어오고, 그래서 여기에 입지 가치는 굉장히 좋아요. 그뿐만 아니라 이번에 분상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S1하고 S4하고 S5가 이제 동시에 나오는데, 거의 뭐 S6 같은 경우는 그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라고 해서 그 2,300만 원대 평당 분양가로 분양을 해서 그 되게 싸게 나온 거죠. 주변에 기존의 아파트들 30평대 기준으로 하면은 래미안 슈르 같은 경우는 한 15억 정도까지 호가가 가고 있는 걸로 아는데, 뭐 7, 8억 정도로 7억 정도, 8억 정도로 나왔으면은 상당히 싸게 나온 거예요. 나왔는데 S4, S5, S1도 그거보다는 조금 높은 2,400만 원 정도로 나와요. 근데 여기에 핵심은 뭐냐면은 S4, S5에 추천제가 있다는 거예요. 가점이 없어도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기회가 되면은 저는 한 번은 꼭 넣어보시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겠죠.
아마도 2,400만 원 평당을 하면은 저층은 9억 미만짜리가 있어서 대출이 40%가 돼요. 근데 저층이 아니고 한 중층 정도 되면 다 9억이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9억 같은 경우는 분양에 대해서는요, 중도금 대출이 하나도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계약금 20% 정도를 가지고 있는 금액으로 나머지 금액은 다 커버를 해야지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이제 추첨제가 뭐 많게는 9억 중후반까지도 갈 수 있는 물건들이 99 타입, 그러니까 추천을 이루어지는 중대형 평수가 나올 건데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보세요. 9억이 넘어간다라고 하면요, 중도금 대출이 안 되는 거지 잔금 대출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잔금 대출은요, 그 주택담보대출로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제가 꼼수라서 저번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 중도금이 6회 정도 들어가잖아요. 중도금을 60% 넣고 또 잔금을 뭐 20%나 만약에 계약금 10%면 30% 넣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사실상 이 중도금은요, 연체를 두 번 해도 법적으로 하자가 없어요. 계약이 해지가 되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 연체에 대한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을 2회 정도만 납부를 하고 나머지 그거를 연기를 시켜가지고 나중에 잔금을 치를 때 집담보 대출을 활용을 해서 40% 가까운 대출을 활용을 해가지고 연체되었던 20%의 대출을 갚아버리고 그 20%를 이제 잔금과 내가 가진 보유금액으로 합쳐가지고 들어가면은 이게 문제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9억이 넘어가면은 집담보대출은 20%로 알고 있죠. 근데 잔금을 치룰 때 그 집담보대출이 20%는요, 만약에 이 분양 금액이 9억 5천이라고 쳐요. 9억 5천에 모두 20%를 적용을 하는 게 아니라 9억 5천 중에서 9억 미만인 9억에 대해서는 40%의 대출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나머지 5천에 대해서만 20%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두 개를 합산을 하면요, 집담보 대출이 거의 39%까지 나와요. 즉 뭐냐면은 9억 4천짜리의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있는 주택을 분양이 이제 추첨제로 됐어요. 추첨제로 됐다면은 내가 계약금 20%랑 그 다음에 잔금이 20% 정도만 내가 대출로 이용하고 나머지 60%는 내 돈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에 대형 평수, 중대형 평수 99 타입의 과천지식정보타운 S4, S5에 들어가려면은 약 6억 정도의 돈이 필요해요. 6억 정도. 근데 그 6억이라는 돈도 현금으로 가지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그 거주주택을 처분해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주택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분양에 당첨이 되어서 여기에 입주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내 기존에 있는 주택을 처분하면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 아니면 전세를 가졌던 사람은 월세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지금 현금의 보유 금액이 조금 있다면은 그걸 합쳐서 6억을 좀 만들거나 하면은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뭐 여기가 가점제고, 추천제고, 뭐 99 타입은 추천제인데 9억이 넘어가서 여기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수도권에 사는 사람, 그러니까 과천에서 2년 거주하고 있는 사람은 30%, 그 다음에 서울이나 경기도에도 지금 여기에 진입을 할 수 있어요. 진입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무주택자거나 1주택자로서 주택을 갈아타는 형식으로 이 분양권에 접근을 하고 싶다면은 꼭 좀 이번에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확률이 되게 확률적인 싸움인데, 아니 지금 당장 있는 거에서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여기는 최소한 7억 이상, 8억 이상 갈 것 같아요. 차익 자체가. 그래서 그런 기회들이 있으니까 기회를 흘려보내지 마시고 여기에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3년 그리고 이제 4년이 다 돼가는데 서울의 6억 이하의 아파트가 67%에서 30%로 줄었다고 합니다. 급감을 했대요. 근데 이거는 제가 6월 이전에 6억 이하의 아파트 빨리 사라. 2021년 6월 1일 이전에 6억 아파트가 점점 사라지고 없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이 있는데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근데 보시면 진짜 조금 놀라운 게 있어요. 2017년도 5월 달에 원래는 6억 이하의 아파트가 67.3%였는데 올해 6월, 3년 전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하니까 6억 이하의 아파트가 29.4%로 급감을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줄었죠. 근데 반면에 9억 이상 초과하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15.7%에서 거의 이제 39%, 39.8%, 40% 가까이 이제 2.5배 가량 늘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초고가 아파트 15억 넘어가는 거는 3.9에서 15로 확대가 됐습니다. 굉장히 이게 비율이 많이 변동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제 좀 놀라운 거는 옛날에 강동구라고 하면은 이제 강남 4구에 포함이 됐지만은 송파, 강남, 서초에서 끼워주지 않았어요. 강동은.
근데 그런 강동이 원래 자치구 중에서 6억 이하의 비율이 되게 많았어요. 74%, 75%까지 됐는데 지금은 이게 8.9%로 축소가 되었고 이제는 9억 초과의 아파트가 0.4에서 49%로 폭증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강남 4구로 포함시킬 수 있을 만큼 입지적 가치가 늘어난 거죠. 그리고 뭐 지금 강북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성북구 같은 경우는 97%가 6억 이하의 주택이었는데 지금 33% 대폭 줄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아예 9억 초과는 하나도 없었는데 11.3%로 올랐다는 거죠. 결국은 지금 이러한 시장이 형성되는 이유는 불안해서 그래요. 불안해서. 뭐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보유세 때문에 이제 집을 팔고자 하는 상황이 생긴 건데 팔려고 하니까 이제는 양도세가 무서운 거예요. 지금 현재 양도세도 세 채 이상이면은 45%에서 플러스 20에서 65%, 그리고 그 65%에서 지방소득세 10%까지 합치면은 71.5%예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많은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그 수치가 나오니까 매도도 이제 무섭고 내년 2021년 6월 1일 이후에는 더 무서워져요. 왜냐? 중과세가 가중되거든요. 세채면은 기본 세율 45%에서 30%, 그리고 지방소득세까지 합치면은 82.5%까지 이제는 양도세가 부과되니까 겁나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전세에 대한 부분들도 불안하고 매도 매수 다 불안하고 보유자도 불안하고 지금 심리적으로 너무 압박감이 있는 거예요. 매수자들도 가격들이 오르는 거 3년 동안 지켜보다가 불안하니까는 이제 영끌을 해서 사는 현상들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고 안타까운 거는 이런 상황 자체가 추석이 끝난 이후에 조금 더 세질 것 같다는 생각도 더 들어요. 지금 8월까지 정부 입장에서는 아파트 가격들이 조금 둔화되고 있고 거래도 좀 줄어드는 양상이 있어서 이거 괜찮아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거꾸로 지금 그때 8월 달은 비수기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규제의 이제 여파들이 항상 뭐 8주 정도, 뭐 6, 8주 정도는 갔잖아요. 그런 영향이 조금 컸던 것 같고, 그리고 현장에서는 사실은 아직까지도 작은 거래에서 신고가들을 갱신하는 부분들이 아직까지도 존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뭐 가격이 오르고 안 오르고 거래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보다 무조건 지금 불안한 상황이다. 되게 불안하다. 사람들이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